번째 주인공을 만나야 하잖아요. 자, 우리 삼총사가 찾은 첫 번째 점포는 과연 어디일까요?
오, 여기는 뭡니까?
여기. 이쪽으로 들어가 봐봐요. 여기에요.
고소한 냄새가 나는데 벌써부터?
오, 안녕하세요, 사장님. 아유, 안녕하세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이쪽으로 오시죠, 사장님.
네네, 이쪽으로 오세요.
사장님 이쪽으로 오시고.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제 옆으로. 예, 멋진 남자 옆으로 오시면 됩니다.
<laughs>
예. 안녕하세요, 사장님. 잘 지내셨어요?
네, 안녕하세요.
아, 여기가 딱 봐도 어딘지 알겠는데 일단 어디예요?
전국적으로 세계적으로 유명한 김집입니다.
세계적으로? 오, 전국뿐만 아니라 세계로!
아니, 도대체
대박이다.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김이 얼마나 맛있길래 세계적으로 유명하다는 거예요?
전국까지는 알겠어요. 뭐 세계까지 나옵니까?
네.
아, 동남아 쪽으로도 많이 사가시는 분도 있고, 택배, 네네.
아, 실제로?
아,
미국이나 뭐 외국 쪽에 보내주신다고 가족분들이나 친지분들이 많이 사가시기도 하고요. 택배가 저희는 항상 많아요.
택배가
네.
요즘에 관광 상품으로 김이 그렇게 인기가 많대요.
많다. 예. 아니 근데 김이라는 게 중근 씨도 마찬가지지만 우리 김이 다 거기서 거기잖아요.
네네.
느낌이 솔직히.
근데 이제 어떤 또 특별한 점이 있을 것 같아요. 이 가게만에. 뭐, 김 굽는 기계가 좀 다르다고 제가 얘기를 좀 들었거든요.
아, 그러니까. 아, 그래요?
기계도 다르고 원초 같은 거 저희가 석천에서 직접 바로 이제 공수해서 중간 마진 없이 이렇게 해서 가지고 오기도 하고, 기름도 저희 이제 방앗간이랑 같이 하면서 직접 짜서 쓰고, 기계도 보시다시피 다른 데랑 좀 많이 틀려요.
예. 마진 없이.
그 온도도 굉장히 세고 이게 나오는 양도 많고.
아, 근데 뭐 말씀으로만 들어서는 저희가 알 수가 없습니다. 직접 맛을 봐야죠.
아, 잘해, 잘해, 잘해. 맛을 봐야죠.
네. 아, 맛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김을 좀 주세요, 그러면.
어디 있습니까?
아, 여기, 온다, 온다. 여기, 사장님 여기 있네.
김을, 예. 오!
오.
야, 윤기부터가 다릅니다, 일단은.
이게 지금 막 구운 김인가요?
아, 네네네. 방금 나온 거예요.
방금 나온 김입니다.
어떻게 한번 각자 먹어볼까요?
그리고 예, 색깔이 다르다.
제가 한번 찢어서.
예.
바삭하다. 바삭해.
간이 딱 잘 돼가지고
와, 진짜.
너무 맛있어요.
아, 진짜.
아니, 나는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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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아니.
아, 개그맨이 해야 되는데.
말씀이 없으시길래 뭐라고 계시나 했더니 이거 작업하고 계셨어요, 옆에서.
내가 양보했습니다. 이미 조제를 하고 계시더라고. 그래서 한 발 늦었다. 이건 양보해야겠다.
너무 맛있다.
근데 김 맛이 자극적이게 짜야 되잖아요.
네.
그렇지 않게 맛있게 짭조름해요.
맞아.
느낌이.
이게 술안주도 딱이에요.
예.
술안주. 나는 밥 생각했거든요.
나도요.
얘는 술을 생각하네요.
안주가 필요 없어.
<laughs> 그러니까.
기만 하면은.
그냥 맥주로 염색한 거 아니에요? <laughs>
<laughs> 진짜 오랜만이다.
오랜만이죠?
아예 옛날 사람.
아유, 미안해요. 그래도 이럴 때 레트로, 레트로.
<laughs> 레트로, 레트로.
멘트도 레트로로 가야 되는데 중요한 거는 장사하신 지가 여기서 얼마나 되신
네, 네.
네.
거예요?
그러니까.
근데 제가 한 거만 한 20년 됐어요.
20년이요? 굉장히 젊어 보이시는데. 그럼 뭐 저기, 10살에 시작하신 거예요?
아, 젊어 보이지만 나이가 좀 있어요. 30대 다 넘으면서.
안 받아주죠!
안 받아주셔. 안 받아주셔. 칭찬했는데.
아니 근데 20년 동안 장사하는 게 쉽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이야 전통시장 많은 분들이 마음을 주시고 하지만 어떻게 그런 힘든 것들을 다 극복하셨어요?
맞아요. 처음에 제가 시장에 나올 때만 해도 약간 조금 젊었을 때라서 주변에서 이제 나와서 시장에서 장사한다니까 많이 반대가 많았었어요.
아.
예. 근데 그런데 하다 보니까 뭐 일도 많이 생기기도 하고 일단은 돈이 좀 많이 벌어졌어요.
아, 아예
아.
돈이.
오자마자 표정이 굉장히 밝으시더라고요. 예.
돈에는 장사 없거든요.
그러니까 최근에 눈썹 문신도 하신 것 같아요. 예.
아, 그래. 아이고.
에이, 왜 그래?
중요한 건요.
너무하시네.
두 분이 이 사실을 아셔야 돼요. 전통시장 하면 정 아니겠습니까? 정이 얼마나 많으시냐면, 이거 저도 자랑 한번 할게요.
네네.
제가 이제 라디오를 진행하고 있는데, 작년 크리스마스 때 우리 사장님께서 김 100박스를 어려운 분들에게 전달해 주시라고 기부를 해 주셨었어요.
네네.
따뜻한 마음이 있으니까 맛있죠, 정 있죠 하니까 이게 장사가 안 될 수 있냐고요.
이야, 사장님이 나눌 줄 아시는 분이시네요.
네.
네, 정말 마음이 따뜻하신 분이시다.
아,
<laughs> 좋은 일은 자꾸 이렇게 바이러스를 퍼뜨려야 돼요.
네. 맞아요.
예, 코로나19만 없애면 되는 거예요.
맞습니다. 맞아요. 좋은 바이러스는 퍼뜨려야 됩니다.
맞아요, 맞아요.
장사를 하시면서 이럴 때 정말 기쁘고 행복했다, 뭐 이런 순간이 혹시 있으셨나요?
그런 순간은 뭐 장사하는 사람이니까 무조건 손님이 많으면 제일 좋은 거죠.
아.
지금은 그래도 지금 코로나 여파로 인해서 전체적으로 시장이 많이 침체돼 있어요.
맞아요.
지금 이제 오셔서 아시겠지만 손님도 굉장히 없는 편이거든요. 네. 경기가 좀 빨리 좀 회복돼서 여기 시장에 장사하신 분들은 두루두루 좀 다 좋아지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 사장님에게 힘이 되는 노래, 아, 나를 다시 일어나게 하는 노래, 그 노래가 무엇인지 궁금하거든요.
제가 좋아하는 건 찐이야고요.
네.
네. 그리고 저랑 이제 같이 오랫동안 일했던 언니가 있는데 그 언니가 제일 좋아하는 노래가 설운도의 누이? 아, 그거 좋아해서 제가 신청곡 한번 할게요.
누이. 자, 힘내라 전통시장. 자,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영택의 주니어 음악 드립니다.
해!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찐찐찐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하게 사랑할 거야. 요즘같이 가짜가 많은 세상에 믿을 사람 바로 당신뿐.
김, 맛있어.
내 모든 걸 다 줘도 아깝지 않은 내 인생의 전부인 사람. 자, 다 같이 끌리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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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끌리네 쏠리네 쏠리네 자꾸 쏠리네 심장을 훔쳐갈 사람. 찐 찐 찐 찐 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하게 사랑할 거야.
맛이 진한 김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맛이 진짜 찐이야.
김이 찐이야.
전통시장 활성화 프로젝트 힘내라 전통시장. 자, 오늘 여기까지.